나는 식스맨이다. 이번 작전은 세 가지 산업 현장에 잠입하여 육 차 산업의 비밀을 알아내는 것. 일 차 산업은 어디 있는 거지?
아, 뜨거. 누군데 나무가 데리서 성거리노?
아, 저 어, 어머니 사람 안 구하세요?
아이가 아이가 밥값이나 하려나. 매실은 내 자부심이란다.
왜 자부심인지 알 것 같군.
내 자부심이니까.
잘 키웠어. 일 차 산업은 바로 이거야. 잘 키우는 것.
네가 키웠냐? 자연이랑 나랑 키웠지, 야 이놈아.
어, 우산이 우산 우산!
뭐 하러 올라가 놓고.
일 차 생산품을 가공하기 위한 공장으로 잠입한다. 전부 직접 만든다니 역시 믿을 수 있어. 내가 딴 매실은 음, 여기 있군. 이것이 이 차 산업의 비밀이었군. 직접 키운 농산물로 직접 만드는 것. 이 차 산업 클리어.
비도 안 오는데 뭔 우산을 자꾸 씌고 다닌다, 야 이놈아. 이제 알겠냐? 내가 키우고 내가 만드니까 그래서 이 차 산업이 소중하지.
삼 차 산업의 비밀은 뭐지? 삼 차 산업 클리어? 어? 뭐야 이거? 고장났나?
에이, 진짜 시커먼 거 그 뭐라고 자꾸 씌고 댕기노?
이게 저 어, 어머니 그거 손 대시면 안 되시는데.
아, 이거 산수 문제네. 정답이 유 아이가 유. 그것도 모르나?
육이요? 육이라고요?
응.
그래, 육이네!
<laughs> 이제 알았네.
오. 오, 오. 그렇다. 육 차 산업은 모두 이어져 있었다. 잘 키우고, 잘 만들고, 잘 즐기는 것. 거기다 정부가 인증하고 서비스 이백 퍼센트로 만족시키는 것. 그것이 바로 육 차 산업의 비밀이었다. 마지막 비밀은 즐기면 되는 거였군. 잠깐이지만 행복했다.
어디 가노? 니도 이제 육차 산업 가족이야, 가족.